자, 요 캐릭이에요, 형님들. 벼룩시장을 이제 많이 진행을 하면서 저도 많이 봤거든요. 형님들이 막 파시는 이제 물건이라든지 요런 거 많이 봤는데 제가 원하던 드슬 캐릭은 없어가지고, 네, 일단은 저도 한 이 주? 거의 한 이 주가량 눈팅을 했어요. 그래서 눈팅을 해가지고 이제 결국에는 원하는 물건을 좀 찾았어요. 일단은 팔십육 광전사예요. 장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칠 무투, 그 다음에 뭐 축 구 악도, 그 다음에 축 칠 고판, 그 다음에 오완부. 완부는 아직 다른 걸로 장비를 또 맞추긴 해야 돼요. 네, 오완부에 축칠 각반에 축칠 암장, 이거 장갑도 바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축칠 신요방에 네, 뭐 축팔 마, 마마, 그 다음에 육견갑 육티, 네, 요 정도예요. 그 다음에 악세사리는 네, 축 육검기, 칠검기, 그 다음 테벨, 족쇄. 이거 테벨도 아마 바꿔야 될 거예요. 지금 완벨이나 요런 걸로. 축삼 용반에 축오 용반, 그 다음에 쌍 신완반 지금 네, 끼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오팔찌, 그 다음에 삼눈에다가 축 육수, 축 육회복, 네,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용반도 한 뭐 최소 축사 이상은 지금 뭐 써야 될 것 같아가지고 용반을 또 하나 맞추기는 해야 돼요. 스킬이 형님들 아쉽게도, 아쉽게도 전설 스킬이 없어요. 네, 오버파워에 배시, 차지, 락, 그 다음에 bullet, 매직, 기간티까지 영웅 스킬 총 일곱 개예요. 문양 같은 경우는 그냥 다 거의 다 기본이에요. 특출난 그런 건 없고, 네, 에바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요 정도 다섯 시. 네, 그 다음에 뭐 파그리오도 다섯 시, 그 다음에 마프르도 네, 다섯 시고, 사이아는 두 시고, 그랑카인도 다섯 시, 네, 아이나사드도 다섯 시. 뭐 그냥 소스죠. 네, 그냥 뭐 거의 그냥 평타치, 네, 평타치 정도 네, 되는 이제 캐릭이고요. 변신이랑 인형도 사실 많이 없습니다. 뭐 영웅도 사실 많지도 않아요. 보면은 지금 열한 개이기 때문에 앞으로 채워나가야 될 캐릭입니다. 뭐야, 천상기사도 없었어? 아, 뭐야, 이 캐릭 천상기사도 없었네. 그러니까 저도 어제 사놓고 오늘도 지금 낮에 일하느라 거의 제, 저도 이 캐릭 스펙을 몰라요. <laughs> 아직 정확하게 몰라요. 아씨, 무슨 천상기사도 없냐. 아, 진짜. <laughs> 지금 뭐 요렇게 네, 일곱 개 있고, 어, 중복이 일단은 두 개가 있습니다. 컬렉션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피통 뭐 천육백팔십에, 예, 그 다음에 뭐 방어력 육에 뭐 금명사, 원거리, 원거리 명중 칠, 네, 뭐 요렇게 돼 있어요. 네, 뭐 근댐 일, 마방 십사, 힘 일, 덱스 이, 인트 삼. 자, 현황은 이십삼 퍼센트 나옵니다. 수호성도 사실 뭐 없어요. 네, 그냥 거의 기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뭐 아툰 같은 경우에도 사실 안 했고, 앞으로 보면은 뭐 해야 될 거는 많아요, 형님들. 네, 제가 일부러 다 갖춰져 있는 캐릭을 안 했고, 앞으로 뭐 스펙업을 해가는 그런 재미가 있어야 될 것 같아서, 네, 일단은 이 정도로 샀고요.
뭐 엘릭서는 그냥 요렇게 해요. 세 개고, 네, 하프 엘릭서는 여덟 개, 한 개, 다섯 개 지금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좋은 거라면은 뭐 물리방어력도 엘릭서가 어느 정도 많이 채워져 있어가지고 어, 요거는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전주인이 지금 오버파워를 배웠는데 힘을 만땅을 안 찍었네요. 지금 보니까 덱스에다가 지금 찍었구나. 뭐야, 손볼 거 엄청 많네. 야, 이 뭐 캐릭 뭐 이렇게 키웠냐. 아, <laughs> 진짜. 네, 상세 정보를 보면 지금 이렇게 나오는데 아직 혈가입은 네, 안 됐습니다. 네, 혈가입은 지금 안 해놓은 캐릭이어가지고 혈가입을 하고 하면은 뭐 스펙이나 요런 것들은 조금 더 더 올라갈 것 같아요. 그냥 뭐 소소한 캐릭이에요. 네, 캐릭 같은 경우에는 오백삼십에 샀어요. 원래 오백오십이었는데, 네, 오백오십이었는데 진짜 사정사정 해가지고 <laughs> 이십 깎았어요. 근데 제가 뭘 보고 샀냐면은 제, 제가 가장 끌렸던 게 형님들 그 비각템이, 비각템이 요거 축칠고판, 네, 축칠고판에 그 다음에 쌍신완반이 있어가지고 요거가 이제 가장 마음에가 들어가지고, 네, 쌍신완반이랑 뭐 축칠고판 정도 보니까 가격이 축칠고판만 하더라도 한 사만 다이아 정도 하더라고. 어, 축칠고판 사만 다이아 정도 하고 뭐 쌍신완반도 두 개 하면은 뭐 최소 사만 다이아 이상 하니까, 네, 그래가지고 일단은 뭐 요, 요게 가장 컸어요. 네, 축칠고판이 각인이었으면 안 샀을 텐데 비각인이어가지고, 네, 그래서 요거 때문에 산 겁니다. 사실 항상 껴보고 싶었던 반지였거든요, 신완반. 어, 요게 조금 더 끌렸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명코도 백만 개가 있어가지고 요것도 조금 뭔가 이렇게 메리트가 있었어요. 일단 패키지 한번 까볼게요. 캐릭 산 기념으로. 그 다음에 요 캐릭도 이제 스펙업을 하는 이제 모습, 방송 요런 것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드슬 캐릭 구하시는 분들 있으면은 뭐 제가 산 캐릭 참고를 하셔가지고 네, 구입을 하시면은 이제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캐릭 산 뭐 스펙이라든지 요런 거 보시고 하시면은 네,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사 대장도 없어가지고 사 대장도 좀 많이 나와야 돼요. 스펙업을 할 게 아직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자, 녹차방만 피해라 제발. 자, 일단 첫 번째 조졌어요. 제발 스펙업 좀 하자. 기념으로 하나만. 아으, 조졌죠. 오! 보라번개. 오케이. 오, 좋아요. 파란 번개 좋습니다. 아, 리칸트 중복 좋아요. 금빛 엔디아스. 근데 다 중복이네. 영웅 하나만. 오, 빨간 번개 줬어요. 좋아요.
카이, 아, 카이도 중복이네. 아, 뽑기에서만 나오는 것들 많이 나왔는데 아깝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일단은 일단은 뭐 희귀 세 장이면은 뭐 쏘쏘하네 형님들. 제일 마음에 안 드는 게 형님들, 어, 닉네임이 제일 마음에 안 들어요. <laughs> 아이디가 동자승이 뭐야, 동자승이. <laughs> 난 이게 제일 마음에 안 들어. 언젠가는 꼭 이게 드슬을 진짜 제가 노래를 불렀잖아요 형님들. 드슬 한번 써보고 싶다. 근데 이게 또 막상 드슬을 샀는데 감흥이 없어.
엘프정여진님 별풍선 오십 개.
와, 막 이 캐릭, 와, 이, 어, 캐릭 샀어. 나 이제 드슬이야, 드슬이야, 뭐 요런 게 없고, 어, 그냥, 아, 드슬이네, 예, 드슬이네, 뭐 약간 <laughs> 요런 느낌? 그냥 그래요. 제가 생각했던 기대를 너무 해서 그런지 막상 하니까 그냥 그래. 캐레섭 할 때는 사실 전변이 많이 없었는데, 야, 이거 사이아 써보니까 전변 너무 많아.
미니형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.
<laughs> 지금 몰리거든요 형님들. 지금 한 일곱 마리 정도 때리는 것 같은데 이게 매직이 있어서 그래도 어느 정도 뻐기는 건가? 오, 야, 잘 버티네. 이거 잘 버티는 거 아니에요 형님들? 괜찮은 거 아니야? 저는 잘 모르겠어요 사실. <laughs> 네, 컨텐츠 할 때도 뭐 팔 층 사냥 뭐 한 십 분, 이십 분 막 요런, 요 정도밖에 안 하니까 괜찮은 것 같은데? 그러니까 물약 좀, 좀 적당히 먹자. 야, 뭐 숨 고를 새도 없이 계속 먹냐. 팔 층은 그쵸, 모니터 해야 될 것 같네. 지금 보니까 물약이 다는 거 보면은 뭐 그냥 지금 한 십 분도 안 했는데 팔 층에서 한 백 개 이상 먹네 바로. 이게 드슬은 벼룩시장에서도 거의 안 나와요. 네, 벼룩시장에서도 드슬 나, 매물은 진짜 거의 없거든요. 네, 그래가지고, 어, 드슬 같은 경우에는 그냥 드슬을 꼭 써야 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네, 그냥 사이트에서 보시는 게 훨씬 더 좋긴 해요. 사이트에는 그래도 좀 찾아보면은 드슬 물건들이 좀 있습니다. 제가 잠깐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형님들, 지금 제가 드슬을 한 이 주가량 이제 뭐 사이트나 요런 데서 이렇게 체크를 계속 했는데 요 캐릭에다가 대패 하나 있으면 가격이 막 구백에 팔아요. 거의 안 팔립니다. 지금 사이트에 올라와 있는 드슬 캐릭들은 다 비싸요. 근데 저도 이 주 눈팅 하다가 심사숙고 해가지고 네, 고민해가지고 이제 구매를 했습니다. 아, 마수거리 연금하라고? 안돼 안돼. 어, 안돼. 딱 하나만 해볼까요? 온 기념으로 딱 한 번만 하겠습니다. 한 번만. 자, 요걸로 가겠습니다. 악마가 태어난 요 멘트. 자, 좋습니다. 갑니다. 자, 사이아 섭에서 진행하는 첫 번째 연금입니다. 쓰리, 투, 원.
첫 끝발이 완전히 그지 같구만. 딱 한 번만 더 할게요 형님들. 진짜 진짜 찐막. 자, 요걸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Let's go. 사이하에서 진행하는 두 번째 연금입니다. 가보겠습니다. 쓰리, 투, 원. 야! 빨간색! 아, 아 영웅템이 아예 없었어. 갑니다. 한 번 더 가자. <laughs> 파템 나왔잖아. 막판은 강화해서 신완반에 뭐 마갑주 요런 거 나오면은 사실 게임 끝입니다. 악마가 튀어나온. 자, 바로 갑니다. 딱! 쓰리, 투, 원. 제발 레전드. 네! 아, 파장 있었잖아. 파장. <laughs> 씨, 파장.